자, 다섯 번째 본문입니다. 이 물 길러 가는 여자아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거 좀 중요해요. Upon ing 혹은 on ing고 요거 하나만 적자, 여기다. As soon as가 접속사거든. 그래서 주어가 들어가야 돼. She 과거니까 reached. 그녀가 그 샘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On ing도 되고 on reaching 아니면 뭐 on arriving at, arrive at, reach 같은 말이거든. 도착하자마자. 하지만 she found out 알게 된다. 뭐뭐라는 것을. 자, 한철아, 여기 왜 had left냐면 얘가 과거고 이거는 과거보다 전의 얘기야. 많은 다른 사람들이 이- 그 이전에 떠났다는 걸 알게 됩니다. 새벽 해 뜨기 전에. 그러니까 이 여자의 초등학교 오 학년짜리 여자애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엄청나 많이 와 있다는 거, 물 때문에. So even though she waited all day, 하루 종일 기다렸다. To fill up her pot. 그녀의 뭐 냄비, 물동이, 항아리를 채우기 위해서 기다렸지만 아까 그래서 마실 수 있는 물은 potable이라고 했어. 이거야. 그녀는 행운이라고 느낀다. 그날. 왜? Because she actually got some water. 물을 얻어서 행운이야. 물을 못 얻는 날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나마 하루 종일 기다렸어도 나름 nice하다는 겁니다. Reach 도착하다. Find out 알다. Had left 기다린다는 거. Fill up 다 채우다. Pot 항아리. 이 jar라고 하는 거는 얘네들 그 딸기잼 유리병에 들어있는 거 있지. 그런 걸 jar라고 해요. 그래서 기다리는 건 하루 종일이죠. 물은 좀 얻었기 때문에 좋다. 그래서 뒤에 때때로 the line is too long to get too to가 요번 교과서 세 개과 중에 두 번 나와요. 때때로 줄은 너무 길어서 물을 얻을 수가 없다. 그리고 그녀는 여섯 시간 더 걸어가야 된다라는 거야. 다음 가까운 수, 수, 수자원으로. 물 나오는 곳으로. 알겠지? 그럼 하루 종일 물만 쓰는 겁니다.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을 거다. 그래서 줄이 너무 길어서 물을 얻을 수가 없다. 슬프네. 그러다가 마지막 like 예, 좋아하다 아니고 처럼, 이 두 친구들처럼 nearly half the people에 half of 안 써도 돼. half가 그냥 이분의 일이야. 전 세계 사람들 절반이, 사람들이 주어가 되고요. 깨끗한 물을 갖고 있지 않다. 여기서 무슨 말이냐면 물이 공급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Access 접근. 깨끗한 물에 대한 접근은 의미합니다. 그들에게 모든 것. 왜냐면 물은 건강을 의미하기 때문에. 야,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어버리니까 물, 건강, 모든 것 이렇게 나오는 거야. 좀 슬프다. Nearly 거의, 이거 뭐 사실상 뭐뭐에 대한 접근. Everything 전부 다, 인생의 전부, 아무것도 아닌 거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물이라는 건 건강과 시간, 교육이다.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누군가에겐 간절히 원하는 것이다. 너네 갑자기 수도시설 고장나서 물 한 일주일 안 나온다고 생각해봐. 그거 미쳐요. 건강, 시간, 교육. 그러니까 수인성 질병, 물에 의한 질병 사백억 시간. 교실에서 더 오랜 시간 있고 미래를 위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 아, 좀 남았네. 얘들아, decade가 십 년이야. Past 지난 십 년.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이니까 이천십오 년에 더 많은 아이들이 than 뭐뭐보다 죽었다. 이거 waterborne 스펠링 조심하고 물에 의한, 물 때문에 일어나는 병으로 죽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유식한 말로 다으나 수인성 질병이라고 얘기해. 장티푸스, 콜레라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뭐보다? People who were killed 죽임을 당한, 세계 이 차 대전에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보다 더 많이 죽었다는 겁니다. 아이들이. 와. 물론 얘들아, 이거는 옛날보다 지금이 좀 상태가 좋아져서 돈도 많이 있고 애들도 마- 사람도 많아질 수 있겠다만 근데 엄청나지 않겠냐. 그래서 앞부분에 거- 물은 건강을 의미해. 물이 없으면은 물이 이상하면 죽는 거고. Water also means time. 시간을 의미합니다. Spend 시간 ing. 사람들이 뭐해? Billion이 십억이야. 배찬우, 요거 곱하면 사백억 시간을 일 년에 씁니다. 일억 명이 사백 시간씩 쓴다고 생각하면 편할 거야. Walking to get water. 물을 길기 위해서 아프리카에서만. 그럼 이 사- 말하는 건 전 세계적으로는 더 심하다는 얘기지. 통계를 얘기했을 때 언론 오직 지난 십 년간 많이 죽었다. 그래서 이게 왜 have died냐면은 이걸 말 자체로 하면은 십 년 전에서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걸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여기서 왜 were냐면은 이 사람이 죽었던 거 과거 얘기니까. 그래서 waterborne 물에 의해 퍼지는, 물을 통해 옮겨지는 오직 십억.
자, <clears throat> additionally 예진아, 이거는 뭐 moreover 이렇게 써도 돼. 게다가. 심각한 얘기 계속 하는 거야. 물은 교육을 의미한다. Keep in school이야. 깨끗한 물은 도와준다. 아이들을 학교에 붙잡아 놓는데. 깨끗한 물이 있으면 애들이 학교에 있을 수 있다는 거야. 그 물이 없기 때문에 애들이 학교에 못 나오는 거지. 그래서 주어야. 더 적은 시간을 물을 길거나 걸어가는데 보내는 것은, 다시 할게. Spending 하는 것은 더 적은 시간을 물을 길어오는데 그리고 화장실을 찾아서 걸어가는데 뭘 의미하냐? 그들이 더 많은 시간을 교실에 쓸 수 있고, 분사구문이야. 더 많은 기회를 만든다. 미래를 위해. 이런 거에 뻘짓하지 않은 시간이면 되게 많겠지. 여러분, 뭐 비슷한 얘기야. 저 담배 피는데 담배 피러 나갔다 오는 시간만 계산해도 꽤 많은 시간이 될 거다. 이런 겁니다. 담배값으로 쓴 돈만 해도 진짜 벤츠 한 대는 샀을 걸.
와.
응. 아, 진짜 끊어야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finally 이거 하나 적어. 물은 그들의 삶과 미래를 개선할 수 있다. 여러분, improve가 뭐뭐를 좋게 하다, 그냥 좋아지다 둘 다 돼. 개선하다, 개선되다 다 돼요. 여기서 보자. In addition 게다가 besides, moreover, furthermore 뭐 추가적으로 ultimate, ultimately improve 개선하다 뭐 이런 느낌이 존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Have you ever given any thought? 깊은 생각을 해본 적이 있냐? 한번 너의 관계, 물과의 관계. 규태야, 물이라는 게 인생에서 얼마나 소중한 거냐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있겠니? 솔직히 나도 몇 번 없어요. 뭐 군대 가서 물 부족했을 때, 뭐 이럴 때 빼고는. 그리고 이 without이 뭐라고 했어? 네 개가 나온다고 했지? 기억나? But for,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워나 어린 나고
오케이. 이게 해석 어떻게 돼? 없었다면이야, 없다면이야? 없, 아니야.
없었다면 없다면
그냥 없다면이야. 이 뒤에 would 나오는 건 가정법 과거라서 물이 없다면 너의 인생이 어떻게 바뀔까? 비참해지겠지. 여기 나와 있는 게 보면은 there were 뭐 were it not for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 여자애들 둘에 대한 얘기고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마지막 마무리 짓는 겁니다. Indeed 정말로 아니면 사실 in fact 가장 중요한 것들은 뭐 인생에서 물과 공기처럼 appear 뭐뭐해 보인다, 형용사해 보인다, 쉬워 보인다, 얻기. 얻기에 쉬워 보인다, 만만해. 그래서 생각을 해보다 without 없다면 indeed 중요한 appear 보인다, 뭐뭐해 보인다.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 과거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뭐뭐 어, 이게 없다면이고 얘는 없었다면이야. 요 뒤에 걸 보고 요거 잠깐만 얘기할게. 너의 도움이 없었다면 나는 실패했을 거다. 얘는 물이 없다면 삶이 어떻게 바뀔까? 요 뒤에 would 동사 원형이냐 would have 피피냐 요걸 보고 체크하는 겁니다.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학교에서 프린트가 나올 것 같아요.
꼭 would가 나오나요?
어, 가정법. would나 could. 음. 자, 거의 마지막입니다. This is why가 이것이 이유다. 이것이 아마도 이유인데 얘는 the reason why라고 생략돼 있어. 원래 the reason why에서 얘는 뭐뭐한 이유. 근데 요거 자체가 이걸 통째로 보니까 그냥 뭐뭐한 이유야. 이것이 아마도 어떤 이유? 우리가 종종 잊게 되는 이유다. That 뭐뭐라는 걸 잊는다. They are. 얘들아, 이 they가 뭐냐면요. 앞, 앞 페이지 잠깐 보시면은 중요한 것들, 구체적으로 공기와 물 두 가지를 보는 거야. 이것이 우리가 종종 까먹는다. 물과 공기가 바로 그라는 뜻이야. 바로 그것들. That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이 간절하게 가지길 뭐 고생하는, 가지려고 to struggle, 발버둥 치는 것이라는, 바로 그것이라는 것을 종종 잊게 되는 이유다. 왜이죠? 앞에 다시 보면은 굉장히 얻기 쉬워 보여서. 그냥 물만 나와도 하는 거. 여러분, 저 초등학교 때 우리 아빠가 미국 출장을 갔다 오면서 했던 말이 얘네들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물을 돈 주고 사 먹는다고, 미친 거라고. 그때 우리나라 어땠는, 어땠냐면 얘네가 길을 가다가 목이 마르지? 아무 음식점 가가지고 죄송한데 저 물 한 잔만 주시면 안 돼요? 그럼 그건 다 줬어.
어, 그땐 그랬어. 생수 이런 물통에 담는 물이 없었습니다. 진짜로. 어? 학교에서 그냥 물 마시, 마시고 싶으면 수돗물 이렇게 해서 먹기도 하고 막 우리 때 별의별 거 다 했단 말이야. 그냥 수도가에서. 그래서 영화들 보면 나오지 않니? 좀 집이 가난한 애들은 점심시간에 수도가 가가지고 물로 배 채운다는 그런 거 있잖아. 그래, 그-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때? 우리도 물 돈 주고 사 먹잖아, 편의점에서. 그렇지 않니? 수돗물로 라면 끓이니? 정수로 라면 끓이고 뭐 이렇게 하지 않니? 요즘 그 정도 되지 않았냐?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보면 물이 되게 흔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귀중해진 거죠. 야, the very는 강조야. 투쟁하다, 애쓰다. 자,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요 하나만. Look around, 주위를 둘러봐라. 그리고 find 해라. 알아봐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여러분은 뭐가 중요할까요? 뭐 나도 솔직히 인터넷 전파가 중요해졌습니다. 전기 이런 게 중요해져요. 야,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애들은 전기는 제대로 나오겠냐? 전기가 있었으면 솔직히 물펌프가 있어서 물을 끌어왔을 겁니다. 그것도 없는 거야. 근데 물이 중요하지. 자, 한철아, 요 without이 뭐라고? 없?
썼다 없다면 없다면
아니야. 쌍시옷 엇을 지워. 없다면이야, 무조건. 이 본문에선. 그것들이 없다면 너의 삶은 아마도 would 다를 거다.
다를 것이다.
지금 지금보다. 지금과는 다를 거다. 그게 소중한 거다. Clean water가 뭐를 의미하냐? 모든 걸 포함, 모든 거를 의미합니다. 건강, 시간, 교육. 가장 중요한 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답이 되겠네요.